오늘은 50대 이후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혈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혹시 건강검진에서 혈압이 높다는 소리 들어보셨나요? 아니면 주변에서 혈압약을 드시는 분들을 보면서 나도 언젠가는 하고 걱정되셨나요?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이 영상 하나면 혈압에 대한 모든 것을 알 수 있고, 더 중요한 것은 자연스럽게 혈압을 관리할 수 있는 방법 10가지를 알려드릴 테니까요. 잠깐 시간을 내서 끝까지 봐주시면 오늘부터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볼까요? 먼저 혈압이 뭔지부터 알아볼까요? 혈압이라는 건 말 그대로 우리 혈관 속을 흐르는 피가 혈관벽에 가하는 압력을 말합니다. 병원에서 혈압을 재면 120에 80 이런 식으로 두 개의 숫자가 나오잖아요. 위쪽 숫자를 수축기 혈압, 아래쪽 숫자를 이완기 혈압이라고 합니다. 수축기 혈압은 심장이 수축해서 피를 내보낼 때의 압력이고, 이완기 혈압은 심장이 이완해서 피를 받아들일 때의 압력입니다. 쉽게 말하면 심장이 뛸 때와 쉴 때의 압력 차이인 거죠. 정상 혈압은 수축기 120mmHg 미만, 이완기 80mmHg 미만입니다. 수축기가 140 이상이거나 이완기가 90 이상이면 고혈압으로 진단받게 됩니다. 그런데 왜 혈압이 높으면 안 될까요? 첫 번째, 심장에 문제가 생깁니다. 혈압이 높다는 건 심장이 더 세게 뛰어야 한다는 뜻이에요. 마치 무거운 짐을 계속 들고 다니는 것처럼 심장에 부담이 가중되죠. 시간이 지나면 심장 근육이 두꺼워지고 심장병 위험이 높아집니다. 두 번째, 뇌혈관에 문제가 생깁니다. 높은 압력이 계속 가해지면 뇌혈관이 터지거나 막힐 수 있어요. 바로 뇌졸중 위험이 높아지는 거죠. 50대 이후에 뇌졸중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보면 안타깝잖아요. 세 번째, 신장 기능이 나빠집니다. 신장은 우리 몸의 필터 역할을 하는데 높은 혈압이 계속되면 신장의 미세한 혈관들이 손상됩니다. 결국 신장 기능이 떨어져서 투석까지 받게 될 수도 있어요. 네 번째, 눈에도 문제가 생깁니다. 망막의 혈관이 손상되어 시력이 나빠질 수 있고 심하면 실명까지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고혈압은 정말 조용한 살인자라고 불릴 만하죠? 그렇다면 약을 먹어야만 할까요? 물론 심한 경우에는 약물 치료가 필요하지만 초기 단계나 예방 차원에서는 생활습관 개선만으로도 충분히 혈압을 낮출 수 있습니다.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올바른 생활습관을 유지하면 수축기 혈압을 10에서 20mmHg까지 낮출 수 있다고 해요.
이는 혈압약 한 알의 효과와 비슷한 수준입니다. 더 중요한 건 생활습관 개선은 부작용이 없다는 거예요. 오히려 전반적인 건강 상태가 좋아지고 다른 질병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럼 이제부터 혈압을 자연스럽게 낮출 수 있는 10가지 방법을 하나씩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짠 음식 줄이기입니다. 나트륨과 혈압의 관계부터 말씀드릴게요. 나트륨을 많이 섭취하면 우리 몸이 수분을 더 많이 저장하게 됩니다. 혈관 속 혈액량이 늘어나면서 혈압이 올라가는 거죠. 마치 호스에 물을 더 많이 넣으면 압력이 높아지는 것과 같은 원리예요. 세계보건기구에서는 하루 나트륨 섭취량을 2000mg 이하로 권장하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평균 3500mg 정도 섭취하고 있어요. 거의 2배 가까이 많이 먹고 있는 거죠. 그럼 어떻게 줄일까요? 먼저 가공식품을 줄이세요. 라면, 햄, 소시지, 김치, 젓갈류는 나트륨 함량이 정말 높아요. 라면 하나만 먹어도 하루 권장량을 훌쩍 넘어버립니다. 둘째, 요리할 때 소금 대신 다른 양념을 활용하세요. 마늘, 생강, 허브, 레몬즙, 식초 등을 사용하면 싱겁지 않으면서도 맛있게 요리할 수 있어요. 셋째, 외식할 때 조심하세요. 국물 음식은 가능하면 국물을 적게 드시고 찌개류보다는 구이나 볶음 요리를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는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운동이 혈압에 미치는 효과는 정말 놀라워요. 유산소 운동을 하면 심장이 더 효율적으로 뛰게 됩니다. 같은 양의 혈액을 보내는데 더 적은 힘으로도 충분하게 되는 거죠. 또한 혈관이 더 유연해지고 확장되어 혈압이 자연스럽게 낮아집니다. 50대 이후에 추천하는 운동은 이렇습니다. 첫째, 걷기. 가장 쉽고 안전한 운동이에요. 하루 30분씩 일주일에 5일 정도 걸어보세요. 처음에는 천천히 시작해서 점차 속도를 높여가면 됩니다. 목표는 분당 100에서 120보 정도의 빠른 걸음이에요. 둘째, 수영이나 아쿠아로빅. 관절에 부담이 적으면서도 전신 운동 효과가 뛰어납니다. 특히 무릎이나 허리가 안 좋으신 분들에게 추천해요. 셋째, 자전거 타기. 실외에서 타는 게 힘들면 실내 사이클도 좋습니다. 넷째, 스트레칭과 요가. 직접적인 유산소 운동은 아니지만 스트레스 해소와 혈관 이완에 도움이 됩니다. 운동할 때 주의사항도 있어요. 갑자기 강도 높은 운동을 하면 오히려 혈압이 급상승할 수 있으니까 천천히 시작하세요. 그리고 운동 중에 어지럽거나 가슴이 아프면 즉시 중단하고 의사와 상담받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적정 체중 유지입니다. 체중과 혈압은 정말 밀접한 관계가 있어요. 체중이 1kg이 늘면 수축기 혈압이 약 1mm 머큐리씩 올라간다고 합니다.
반대로 체중을 1kg을 줄이면 혈압도 1mm 머큐리 정도 떨어져요. 10kg만 빼도 혈압이 10mm 머큐리 정도 떨어질 수 있다는 뜻이죠. 왜 그럴까요? 몸무게가 늘면 심장이 더 많은 혈액을 온몸에 공급해야 합니다. 또한 지방 조직에서 나오는 호르몬들이 혈압을 높이는 작용을 하기도 해요. 적정 체중은 BMI로 계산할 수 있습니다. 체중을 키의 제곱으로 나눈 값이에요. 예를 들어 키 160cm, 몸무게 65kg이면 BMI는 25.4가 됩니다. 정상 BMI는 18.5에서 23 사이예요. 25 이상이면 과체중, 30 이상이면 비만입니다. 체중을 줄이는 건 쉽지 않지만 무리하지 마세요. 한 달에 1, 2kg씩 천천히 빼는 게 좋습니다. 극단적인 다이어트는 오히려 건강에 해로워요. 기본은 적게 먹고 많이 움직이는 거죠. 하루 칼로리 섭취를 300에서 500칼로리 정도 줄이고 운동으로 200에서 300칼로리 정도 소모하면 일주일에 0.5kg 정도 뺄 수 있어요. 네 번째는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스트레스와 혈압은 정말 직접적인 관계가 있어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우리 몸에서 아드레날린과 코르티솔 같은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이 호르몬들은 심장 박동을 빠르게 하고 혈관을 수축시켜서 혈압을 높입니다. 옛날에는 위험에서 도망가거나 싸우기 위해 필요했던 반응이지만 현대 사회에서는 만성적인 스트레스가 되어서 혈압을 계속 높게 유지시키죠. 스트레스를 완전히 없앨 수는 없지만 관리하는 방법은 있습니다. 첫째, 심호흡법을 배워보세요. 코로 4초간 숨을 들이쉬고 7초간 참았다가 입으로 8초간 내쉬는 방법이에요. 하루에 몇 번씩 해보시면 마음이 진정되는 걸 느끼실 거예요. 둘째, 명상이나 요가를 해보세요. 처음에는 5분부터 시작해서 점차 늘려가면 됩니다. 요즘은 스마트폰 앱으로도 쉽게 따라할 수 있어요. 셋째, 취미 생활을 가지세요. 독서, 음악 감상, 그림 그리기, 원예 등 자신이 좋아하는 일에 몰입하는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넷째, 충분한 휴식을 취하세요. 일과 휴식의 균형을 맞추는 게 중요해요. 다섯 번째는 충분한 수면입니다. 수면이 부족하면 혈압이 올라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수면 중에 우리 몸은 회복 모드에 들어갑니다. 심장 박동이 느려지고 혈압도 자연스럽게 떨어져요. 그런데 잠이 부족하면 이런 회복 과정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서 혈압이 높게 유지됩니다.
또한 수면 부족은 스트레스 호르몬 분비를 증가시키고 식욕을 조절하는 호르몬에도 영향을 주어서 체중 증가로 이어질 수 있어요. 성인은 하루 7, 8시간 정도 자는 게 적당합니다. 6시간 미만으로 자면 고혈압 위험이 크게 증가한다고 해요. 좋은 수면을 위한 팁을 드릴게요. 잠자리에 들기 2시간 전에는 스마트폰이나 TV를 보지 마세요. 블루라이트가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해서 잠들기 어려워져요. 침실은 어둡고 시원하게 유지하고 카페인은 오후 2시 이후에는 마시지 마세요. 만약 코골이나 수면무호흡증이 있다면 꼭 치료받으시기 바래요. 이런 수면장애는 혈압을 크게 높일 수 있거든요. 여섯 번째는 카페인과 알코올 줄이기입니다. 먼저 카페인부터 말씀드릴게요. 커피나 녹차에 들어있는 카페인은 일시적으로 혈압을 높입니다. 카페인을 섭취하면 30분 이내에 혈압이 5에서 10mm 머큐리 정도 올라갈 수 있어요. 평소에 커피를 안 드시던 분이 갑자기 마시면 더 크게 올라가고 규칙적으로 드시는 분은 내성이 생겨서 영향이 적어집니다. 하지만 그래도 하루 두세 잔 이내로 제한하는 게 좋아요. 대신 디카페인 커피나 허브차, 보리차 같은 걸로 바꿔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알코올은 더 복잡해요. 소량의 알코올은 혈관을 확장시켜서 일시적으로 혈압을 낮출 수 있지만 많이 마시거나 자주 마시면 오히려 혈압을 높입니다. 또한 알코올은 수면의 질을 떨어뜨리고 체중 증가의 원인이 되며 스트레스 호르몬 분비를 증가시켜요. 모두 혈압에 나쁜 영향을 주는 것들이죠. 적정 음주량은 남성의 경우 하루 소주 한 잔 정도, 여성은 그보다 적게 권장합니다. 하지만 고혈압이 있으시다면 금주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일곱 번째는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입니다. 특히 칼륨이 풍부한 식품들이 혈압 조절에 큰 도움이 됩니다. 칼륨은 나트륨과 반대 작용을 해요. 나트륨이 혈압을 높인다면 칼륨은 혈압을 낮춥니다. 칼륨이 신장에서 나트륨 배출을 도와주고 혈관벽을 이완시키거든요. 칼륨이 많이 들어있는 식품들을 소개해드릴게요. 바나나, 오렌지, 토마토, 감자, 시금치, 브로콜리, 아보카도, 콩류 등이 있어요. 하루에 채소 5-6접시, 과일 두세 개 정도 드시면 충분한 칼륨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섬유질도 혈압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섬유질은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체중 조절에도 도움이 되어서 간접적으로 혈압을 낮춰줘요. 통곡물, 현미, 귀리, 견과류 같은 식품들을 자주 드세요. 흰쌀밥보다는 현미밥이나 잡곡밥이 좋고 흰빵보다는 통밀빵이 좋습니다. 여덟 번째는 금연입니다. 담배가 혈압에 미치는 악영향은 정말 심각해요. 담배를 피우면 니코틴이 혈관을 수축시키고 심장박동을 빠르게 합니다.
담배 한 개비를 피우면 20-30분 동안 혈압이 10-15mm 머큐리 정도 올라가요. 더 심각한 건 장기적인 영향입니다. 담배의 독성 물질들이 혈관벽을 손상시켜서 동맥경화를 촉진시킵니다. 혈관이 좁아지고 딱딱해지면서 혈압이 계속 높게 유지되는 거죠. 또한 담배는 혈압약의 효과도 떨어뜨립니다. 같은 약을 먹어도 흡연자는 비흡연자보다 혈압 조절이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금연은 쉽지 않지만 혈압 관리를 위해서는 꼭 필요합니다. 금연한 지 24시간만 지나도 심장마비 위험이 줄어들기 시작하고 1년 후에는 심장병 위험이 절반으로 줄어들어요. 금연 보조제나 금연 프로그램을 활용하시고 가족과 친구들의 도움을 받으세요. 혼자 하기 어려우면 금연 클리닉을 찾아가시는 것도 좋습니다. 아홉 번째는 규칙적인 혈압 체크입니다. 혈압 관리에서 가장 중요한 건 자신의 혈압 상태를 정확히 아는 거예요. 고혈압을 조용한 살인자라고 부르는 이유가 특별한 증상이 없기 때문입니다. 머리가 아프거나 어지럽다고 해서 반드시 혈압이 높은 건 아니고 혈압이 높아도 아무 증상이 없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정기적으로 혈압을 재는 게 중요합니다. 40세 이후에는 최소 일주일에 한 번 고혈압 진단을 받으셨다면 매일 재시는 게 좋아요. 혈압계는 가정용으로 나온 전자혈압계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팔에 감는 타입이 손목형보다 정확해요. 혈압을 잴 때 주의사항을 말씀드릴게요. 측정 30분 전에는 카페인 섭취나 운동을 하지 마세요. 5분 정도 안정을 취한 다음에 재고 팔은 심장 높이에 맞춰주세요. 한 번에 두세 번 재서 평균값을 기록하시면 더 정확합니다. 측정한 혈압은 기록해두세요. 수첩이나 스마트폰 앱을 활용하시면 편리해요. 이렇게 기록한 혈압 수치는 병원 진료를 받을 때 의사에게 보여드리면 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 10번째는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입니다. 수분과 혈압의 관계를 말씀드릴게요. 우리 몸에 수분이 부족하면 혈액이 진해집니다. 진해진 혈액을 순환시키기 위해 심장이 더 세게 뛰어야 하고 결과적으로 혈압이 올라가죠. 또한 탈수 상태가 되면 혈관이 수축하고 신장에서 나트륨을 더 많이 재흡수해서 혈압이 높아집니다. 하루에 얼마나 마셔야 할까요? 일반적으로 성인은 하루 1.5에서 2리터 정도 마시는 게 좋다고 해요. 8잔 정도 되는 양이죠. 하지만 개인차가 있어요. 운동을 많이 하거나 날씨가 덥다면 더 많이 마셔야 하고 심장이나 신장에 문제가 있다면 의사와 상담해서 적절한 양을 정하세요. 물 마시는 팁을 드릴게요. 한 번에 많이 마시지 말고 조금씩 자주 마시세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한 잔, 식사 30분 전에 한 잔씩 마시는 습관을 들이시면 좋아요. 갈증을 느끼기 전에 미리 마시는 게 중요해요. 갈증은 이미 탈수가 시작됐다는 신호거든요. 자, 지금까지 혈압을 자연스럽게 낮추는 10가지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이 모든 걸 한 번에 다 하려고 하면 부담스러우실 거예요. 하나씩 차근차근 시작해보세요. 예를 들어 이번 주에는 짠 음식 줄이기부터 시작하고 다음 주에는 운동을 추가하는 식으로요. 작은 변화라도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합니다. 하루 이틀 못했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다시 시작하시면 돼요. 마지막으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생활습관 개선은 분명히 도움이 되지만 이미 고혈압 진단을 받으셨거나 혈압이 많이 높다면 반드시 의사와 상담받으시기 바랍니다. 약물 치료가 필요한 경우도 있거든요. 특히 수축기 혈압이 160 이상이거나 이완기 혈압이 100 이상이면 생활습관 개선과 함께 약물 치료를 병행해야 합니다. 혈압약에 대한 오해도 많은데 한번 먹기 시작하면 평생 먹어야 한다거나 부작용이 심하다는 생각 때문에 약 복용을 꺼리시는 분들이 많아요. 하지만 요즘 혈압약은 안전하고 효과적이에요. 의사와 충분히 상담하시고 적절한 치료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생활습관 개선으로 혈압이 정상화되면 의사와 상의해서 약을 줄이거나 끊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런 결정은 반드시 의사와 함께 해야 합니다. 여러분, 혈압 관리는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 오늘 말씀드린 10가지 방법만 잘 실천하셔도 충분히 건강한 혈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50대라고 해서 늦은 게 아니에요. 지금 시작하시면 앞으로 20, 30년을 더 건강하게 보낼 수 있어요. 혈압 관리는 단순히 숫자를 낮추는 게 아니라 건강한 노후를 준비하는 일입니다. 가족들과 함께 실천해 보세요. 혼자 하는 것보다 가족이 함께 할 때 성공률이 훨씬 높아요. 서로 격려하고 응원하면서 건강한 습관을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혈압관리 생각만 하지 마시고 오늘부터 실천해 보세요. 작은 변화가 큰 결과를 만들어낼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해 계속해서 유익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